자, 에나 여러분 반갑습니다. 추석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이제 시합이 삼 주하고 하루 남은 상황이에요. 원래는 아이고 오늘 같이 운동을 할 파티가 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혼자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됐고요. 지금 이제 아이고 아 그리고 오늘은 닥스 문 여는 날은 아니에요. 그 토요일이라서 아예 추석 당일이라서 문 닫는 날인데, 이제 저는 닥스에서 이제 일을 하니까 어, 체육관에서 일하는 사람의 특권? 일하면 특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은 그 훈련 브이로그가 될 겁니다. 어, 제 시합 준비를 하는 운동 브이로그가 되겠죠. 어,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그 이미 언급을 하기는 했지만 그 여태까지 제가 훈련을 해왔던 그런 방식이랑 좀 많이 차이가 나서 뭐가 좀 달라졌는지 그런 걸 보는 맛도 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늘은 오픈을 한 날이 아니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고 운동을 할 겁니다. 오랜만에 느끼는 좀 자유를 만끽을 하면서 운동을 좀 할 거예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데드리프트랑 벤치가 있는데 정지 데드랑 slingshot 벤치를 할 거예요. 일단 몸 지금 다 풀어놨고 음, 운동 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은 그거 이외에도 제가 물을 얼마나 많이 마시는지 체크를 조금 더 할 거예요. 왜냐면 제가 물 진짜 많이 마시거든요. 요거 보시면 이제 칠백 밀리리터짜리인데 제가 운동 시작 전인데 지금 벌써 이걸 두 개를 마셨어요. 그래서 일단 이미 일 점 오 리터를 마신 상태고, 여기서 얼마나 물을 더 많이 마실지, 보통 제가 요걸로 운동할 때만 한, 제가 평균적으로 기억하는 건 한 네다섯 통 먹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한 삼, 사 리터를 먹는다는 건데 오늘은 조금 더 트래킹을 잘 해놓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까지 같이 찍을 겁니다. 야, 제가 운동할 때 저 비씨에이에이 엄청 많이 먹는다고 했죠. 그래서 지난번에 비유피 뉴트리션에서 광고를 하나 진행을 했었죠. 그때 받았었던 제품을 오늘도 먹을 겁니다. 어, 맛을 하나씩 다 보내주셔가지고 먹을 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진짜 다 맛있긴 한데 뭐 하나도 빠지는 게 없으니까 뭐 무슨 맛을 골라도 후회는 하지 않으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뭘 먹을까, 무슨 맛을 먹을까. 아. 오늘은 레몬 맛을 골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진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비씨에이에이. 제가 아까 전에 물 두 통 마셨다고 했잖아요. 세 통 다 마시고 이제 네 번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점 팔 리터째 먹는 거고, 이제 운동 실질적으로 들어가기 전에부터 이렇게 비씨에이에이를 탑니다. 저는 한 스쿱 조금 더, 약간 더 타고 있고, 아, 원체 제가 조금 진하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아마 얘도 거의 오늘 한 자주 볼 겁니다. 한 네 번, 다섯 번? 최소한. 아마 최소 네 번은 타서 먹을 거예요. 일단 요게 네 번째니까 이 점 팔 리터째.
아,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새로 하나 탔다 그랬죠? 이거 아, 또 다 먹었어요. 워밍업 끝나는 시점까지 해가지고 아까 몇 번째였냐, 네 번째였으니까 이제 네 병째 비우고 하나 더 타올 겁니다. 그러면은 삼 점 오 리터째가 되겠죠? 자, 이렇게 데드리프트 마무리했어요. 이백오를 top 세트, top single로 가져가고 백팔십칠 점 오 그리고 백칠십칠 점 오 두 세트 해서 사 세트로 끝났습니다. 제가 얘기했죠? 운동 볼륨이 많지는 않다고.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배경음이 아무것도 없죠. 이게 제가 영상 찍는다고 음악을 끄는 게 아니라 원체 제가 시끄럽게 운동하는 걸 그렇게 막 좋아하지 않아요. 되게 조용하게 운동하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이라. 어 그리고 <laughs> 아까 다섯 병 먹었다고 했었잖아요. 이제 여섯 통이에요. 그러면은 사 점 이 리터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자, 세 스쿱째 먹고 있고. 그러니까 제가 말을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나 진짜 물 많이 먹고 비씨에이에이도 진짜 많이 먹는다. 근데 그거를 이제 실질적으로 보여드릴 기회가 잘 없잖아요. 제가 뭐 진짜 스트리밍을 막 켜가지고 운동을 하는 걸 다 보여드리지 않는 이상은. 근데 이렇게 마침 또 기회가 돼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죠. 아, 비씨에이에이는 세 스쿱째, 그리고 뭐냐 이 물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점 이 리터째예요. 글쎄요, 그래도 한 두세 통은 더 먹지 않을까요? 뭐 어쨌든 이제 벤치, 오늘은 slingshot 벤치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아, 제가 아까 얘기했었죠? 벤치프레스는 slingshot 끼고 할 거라고. 이 slingshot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설명을 좀 드리면, 우리 리프팅에서도 지금 거의 메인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무장비 리프팅이 있고 장비 리프팅이 있거든요. 그 장비 리프팅에서의 그 벤치프레스 셔츠가 있어요. 그 벤치프레스 그 장비 대회 하는 분들 보면 이러고 나와가지고 하시거든요. 그 장비를 착용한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이게 slingshot이 이렇게 장력이 되게 세거든요. 이 자체에서 가슴에서 요 힘을 받아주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벤치보다는 조금 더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이 장비 바를 받는 거죠. 물론 이것도 그 스타일마다 더 바를 잘 받는 스타일이 있고 더 바를 못 받는 스타일이 있기는 해요. 바로 벤치도 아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힘을 이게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.
아, 그래서 백이십오로 마지막 워밍업하고 백삼십오로 top single을 가져갈 거예요. 아, 자, 그리고 제가 물 먹는 거 계속 그 체크한다 그랬죠. 이제 여섯? 여섯 통째인가? 그럼 이제 삼 점 오, 사 점 이 리터? 그래도 한 하나 정도는 더 먹지 않을까요? 그냥 물을 아, 많이 마시기는 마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진짜 실질적으로 하나씩 체크를 하면서 먹으니까 생각보다 좀 많이 마시네요. 요 slingshot이 그 중량치기는 정말 좋은데 익숙해져야 돼요. 원체 장비 벤치나 장비 그런 스쿼트 하는 분들 보면은 하강이 이렇게 빠르지 않거든요. 이 장비를 찢어내면서 내려가야 돼요. 그것만 잘 해주면 이제 하단부에서는 얘가 이렇게 통 튕겨서 올라가주는 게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 처음에 이 셋업 잡을 때부터 이렇게 편하게 가는 게 아니라 얘가 나를 찍어내고 있으니까 이 힘을 버텨내면서 이렇게 열어줘야 된단 말이에요. 그게 좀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처음 사용할 때 되게 이질감도 많이 들고 이거 나한테 맞나 싶었는데 결국 어느 정도 그 쌓이고 숙련도가 쌓여야 되는 게 있으니까 뭐 해보자 해보자 하고 코치랑 얘도 얘기했었는데 조금씩 잘 맞는 것 같아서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.
자, 이렇게 오늘 메인 운동 끝났고요. 아, 뒤에 보조가 있긴 한데 보조는 뭐 재밌는 게 아니니까 빨리 끝내고, 일단 뭐 지금 영상상으로는 약간 뭐 유산소도 하고 하는 거 좀 보일 텐데 감량 때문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쿨 다운하는 목적이 조금 더 커요. 보통 운동하고 나서 시간 좀 남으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그냥 느릿느릿하게 이렇게 살살 타고 있고, 제가 아까 전에 저기 뭐냐 여섯 병, 여섯 통까지 마셨잖아요. 이제 일곱 통 해가지고 이거 다 마시니까 사 점 구 리터, 오 리터 되는 거죠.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유산소 살짝 탈 거라고. 그러면 거기서 이걸 하나 더 마셔요. 그러니까 운동하는 데만 오 리터 이상을 먹는 거죠. 저 물 진짜 많이 마신다고 했잖아요. 일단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좀 하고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엔바요 여러분.